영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고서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아멘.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에서도 하나님께만 우리의 온 마음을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했지만 우리의 마음대로 행동했던 시간이 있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마음 가득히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하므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멘.
준범아, 준범아.
엄마!
학교 잘 갔다 왔어?
학교 갔다 왔어.
잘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나 이제 좀 놀아야겠어요.
아, 아니 근데 그 전에 엄마가 좀 부탁할 게 있어.
아, 맨날 부탁.
심부름 좀 갔다 와.
아, 맨날 심부름 시키고.
아니, 엄마가 이모부한테 돈을 좀 빌려줬거든. 그 돈 가서 이모부한테 받아오면 돼.
그럼 그것만 받아오면은 놀아도 되죠?
그럼.
오케이.
오늘 갔다 와.
알겠어요. 금방 갔다 올게요. 엄마 안녕. 이모부, 이모부 안녕하세요.
반갑다 준범아. 어떤 일이야?
네. 아, 엄마가 이모부가 돈을 빌리셨다고 그러시던데요.
아, 맞아. 5만 원 빌렸지. 아, 맞아. 저기 방에 가면은 이모부 그 옷에 지갑 있어. 거기서 5만 원 꺼내서 가라.
지갑에서? 아, 알겠어요. 그러면 금방 꺼내갈게요.
그래.
어디 보자. 오, 이모부 지갑이 5만 원. 오? 10만 원이 더 있네. 그렇다면 10만 원을 챙기고 5만 원을 챙기고. 이모부 5만 원 가져갈게요.
그래. 가.
안녕히 계세요.
엄마한테 안부 전해주고.
네. 엄마! 심부름 다녀왔어요.
잘 갔다 왔니?
네, 5만 원 여기. 나 이제 놀다 되죠?
그래. 근데 이거 뭐야?
뭐요?
이거 뭐니?
아무것도 없는데?
준범이 너 이 돈은 어디서 났어?
아.
두 장이 더 있잖아. 10만 원. 이거 어디서 난 거니?
아, 이거 학교 갔다 오다가 하수구 옆에 떨어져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수구 옆에 이만큼이나 떨어져 있었다고? 똑바로 말해 엄마한테.
아, 진짠데요?
준범이 너 이 돈 어디서 났어?
아,
어서 말해.
아니, 사실 이모부 집 갔는데 지갑에 10만 원 더 있어서 돈이 가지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준범아, 어떻게 남의 물건에 손을 댈 수가 있니? 게다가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고 말이야. 엄마는 준범이한테 너무 실망했다.
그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 영상 재밌게 보았나요? 영상 잘 보셨어요?
네, 그럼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 그런데 결말 어떻게 돼요?
아, 오늘 성경 속 이야기를 보면은요, 오늘 영상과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등장해요. 와, 준범이 정말 큰일 났다.
어떻게 될까요?
아,
준범이 무슨 일이야?
오늘 성경 속 이야기를 보면은요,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말씀을 들은 후에 우리 준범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같이 출발해 볼까요? 자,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에베소 교회가 있었던 루커스 밸리에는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빌레몬은 부자였고 오네시모라는 노예를 데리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오네시모, 얼른 일어나서 이것 좀 정리하도록 해요. 아유, 참. 노예가 노예답게 일을 해야지 게으르면 되겠어요?
예, 주인님. 빨리빨리 치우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요. 아, 너무 졸리는걸? 이제 잠을 좀 자야겠어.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이 집을 탈출해야겠어. 어디 보자. 비싼 보석들과 옷도 가지고 도망가야겠어. 에이!
주인 빌레몬의 집을 도망쳐 나온 오네시모는 이곳저곳에 숨으면서 로마까지 가게 되었어요. 거기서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게 되어요.
저 선생님, 제가 갈 곳이 없어서 그러는데 저 하루만 재워줄 수 있으세요?
안타깝게 되었군요. 그래요. 이리 들어와서 음식을 좀 드세요.
바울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처음 보는 오네시모에게 따뜻하게 대해주었어요. 그리고 오네시모도 결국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은 오네시모의 삶은 놀랍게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내가 법을 어기고 도망친 것과 주인의 물건을 훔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걱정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죄를 다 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잠깐 예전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 말이죠. 당신 옷을 보니 노예 신분 같은데 주인이 누구시죠?
아, 알고 계셨군요. 저는 도망친 노예예요. 제 주인은 빌레몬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발 알리지 말아주세요.
어?
빌레몬이라고요? 제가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그리스도인이지요. 오네시모 당신은 이제 진실된 그리스도인이니 제가 편지를 써서 줄게요. 그리고 법을 어기면 안 되니 주인에게 꼭 돌아가도록 하세요. 빌레몬에게 쓰는 편지. 나의 형제 동역자 잘 지내고 있습니까? 최근 당신의 종 오네시모를 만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도망한 노예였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믿고 너무 소중한 나의 동역자가 되었어요. 노예가 도망쳐서 당황했겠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요. 빌레몬 형제도 믿음이 있으니 다 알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소중한 나의 동역자 오네시모를 사랑으로 용서해 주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어렵겠지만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함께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그리고 시작할 때 우리 전도사님들이 연기한 영상 잘 봤나요? 어린 준범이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이따가 끝날 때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도록 할게요. 먼저 성경 이야기 친구들이 한번 기억해 봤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굉장히 어려운 사람 이름 두 명이 나와요. 살다가 살다가 이런 이름 처음 봤어 할 만큼 어려운 사람, 주인과 종, 노예가 나오죠. 주인의 이름은 뭐였을까요? 주인의 이름은 바로 빌레몬이었고 종의 이름은 오네시모였어요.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종으로 데리고 있었는데 오네시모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주인의 물건을 훔쳐서 도망가게 되었어요. 전도사님, 물건 훔친 거 잘못된 거지만 뭐 도망갈 수 있지 않나요? 근데 친구들, 예전에는 너무너무 다른 세상의 이야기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바울이 살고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시대에는 종이 절대 주인의 말을 어길 수 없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종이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도망가면 어떻게 될까요? 주인이 종을 죽일 수도 있었어요. 그만큼 종은 사람으로 여겨지지 않고 종은 물건같이 여겨졌어요. 분명히 살아있는 소중한 생명인데도 종은 물건으로 취급받았어요. 그런 오네시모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랬을 거예요. 아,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막 가슴을 졸였어요. 이제 큰일 났다 하는 순간 감사하게도 로마에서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아는 우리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었어요.
바울을 만났으니 예수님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오네시모는 그동안 지었던 많은 죄들, 특히 나라의 법을 어기고 주인의 물건을 훔친 큰 죄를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완전히 변화되어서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은 이 종이었던 오네시모, 전도사님이 종은 물건과 같다고 했죠. 이 물건과 같이 취급받았던 이 사람을 귀하게 동역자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네시모의 주인이 빌레몬인 것을 알게 된 바울은 깜짝 놀랐어요. 왜 깜짝 놀랐을까? 왜냐하면 빌레몬은 바울이 너무 잘 아는 동역자였기 때문이에요. 빌레몬은 에베소 지역에 사는 사람이었는데 너무나 잘 아는 동역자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주기로 결심했어요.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잘못을 저지른 오네시모지만 바울이 동역자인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준다면 분명히 용서해 줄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 많은 긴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 내용이에요. 거기에서 친구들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바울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으로는 절대 용서해 줄 수 없을 것만 같지만 바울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용서해 주라고 빌레몬에게 간절히 부탁했어요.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친구들? 오네시모는 바울의 쓴 편지 덕분에 아마도 용서를 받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되었는지는 그 뒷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렇지만 친구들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것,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너무 충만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전도사님 어릴 때 이모부의 돈을 어떻게 했어요? 어린 준범이가 돈을 훔쳤어. 무려 10만 원이나 훔쳤어요. 5만 원을 빌린 돈을 어머니가 가져오라고 했는데 이모부 지갑에 10만 원이 더 들어있었던 거야. 전도사님 아무 생각이 없이 그 돈을 빼서 훔쳤어요. 바보가 아니고서야 어머니께서 당연히 아셨겠죠. 어머니가 저를 불러놓고 막 혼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혼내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준범아, 내가 이렇게 너를 혼내는 이유는 너를 너무 사랑해서 너의 잘못을 용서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야 하고 꼭 저를 안아주셨어요.
그랬을 때 전도사님 또 눈물이 쭉 흐르면서 내가 너무너무 잘못했구나. 나 다시는 남의 물건에 손대면 안 되겠다. 다른 사람이 이것을 알았다면 경찰서에 끌려갈 수도 있는 큰 죄인데도 어머니는 전도사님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전도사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힘과 능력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다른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용서하는 우리 모든 염광의 어린이마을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주님의 자녀들이지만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때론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원수인 것 같은 사람도 있고 용서하기 싫은 미운 사람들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아무 차별 없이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이웃들을, 친구들을 용서하는 어린이 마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봉헌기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게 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많이 없지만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물 드릴 때 우리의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특별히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곳곳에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학교와 학원과 가정 있는 자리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상대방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영광 어린이 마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박준범 전도사님 마지막 설교 촬영이 있는 날이에요. 우리 선생님들과 아이들을 이 자리에 불러왔습니다.
어머니 이름
은결이 맞아요?
네.
진은결.
은결이 반가워요. 전도사님한테 인사할까요?
아셔서도 저 잘 기억해 주세요.
꼭 기억할게, 은결아. 고마워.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목사님.
네.
아, 생각도 못했어요.
네, 전도사님. 제가 금년에 소년부에 처음으로 와서 섬기게 됐는데요. 사실 걱정도 많이 했는데, 전도사님 작년에 제가 11월인가? 12월 초인가 처음으로 뵙고 나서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했는지 제가 몰랐어요. 그래서 말씀을 오래 이제 계속 듣다 보니까 젊은 분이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고 아이들 맞춰서 잘 하시는지 우리 염광교회가 하나님께 정말 큰 복을 받는 교회구나 이런 생각도 갖게 됐고요.
아유,
전도사님 이제 떠나가신다고 하니까 제가 마음이 정말 너무너무 아쉽고 서운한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아마 전도사님을 향한 어떤 크고 원대한 계획이 있으리라 제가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준범 전도사님. 그동안 우리들에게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전해주셨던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 많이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전도사님과 함께했던 지난 시간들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해서 전도사님이 가신다는 게 너무 슬퍼요. 전도사님 언제나 건강하시고 예수님 사랑을 전하시는 훌륭한 목사님 되기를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해, 연호야, 고마워.
전도사님, 전 사실 전도사님 가신다는 얘기 오늘 들었습니다. 섭섭하고 아쉽고 하지만 전도사님 가시는 길에 박수를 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나이는 들었지만 전도사님한테 배울 것도 너무 많았었습니다. 진짜로 많이 은혜 받았고 은혜스러웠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갑자기 정말 너무 아쉬운 마음이 크고요. 전도사님과 함께했던 지난 2년 동안에 <clears throat> 여러 순간들이 많이 떠오르네요. 특히 2019년 여름 성경학교 때 그 뜨겁게 소년마을과 함께 기도했던 시간이 떠오르고요. 또 카오스로 성경 퀴즈대회 했던 그 불꽃 튀던 시간도 생각이 나네요. <laughs> 예, 그리고 매주일 말씀을 가지고 쉽게 재미있게 다양한 활동으로 우리 소년마을 친구들에게 적합화된 딱 맞는 그런 말씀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우리 박준범 전도사님 가시는 길에 항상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예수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충성스러운 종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세 분 전도사님 너무 수고 많으시고요. 무엇보다도 처음 첫인상 때가 생각이 나요. 아들 같았던 우리 전도사님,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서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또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들의 사랑과 또 기도 여러 가지 응원 잊지 마시고 우리 염광교회 소년마을 끝까지 잊지 마시고 첫사랑 잊지 마시고 사역하는데 귀한 종으로 쓰임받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우리 줌을 마치도록 합니다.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생각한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왜 눈물 안 흘려요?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서프라이즈 실패. 눈물을 쏟았어야 돼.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은 염광교회에서의 마지막 예배를 친구들과 함께 드렸어요. 코로나19가 이렇게 오랫동안 지나면서 친구들을 만나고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었지만 만나지 못하고 영상으로 이렇게 친구들과 인사하게 되어서 아쉬운 마음도 너무너무 커요. 오늘부로 염광교회를 떠나게 되었는데 친구들을 생각하면 너무 고맙고 전도사님 마음에는 기쁨이 가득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떠들기도 하고 장난치고 예배에 재미없다고 했던 친구들이 의젓한 자세로 앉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 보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기뻐졌어요. 그동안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 친구들이 그 말씀 잘 기억해서 중등부가 되어도 앞으로 어른이 되어도 절대 변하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어디에 있던지 기도할게요. 친구들이 앞으로도 교회 빠지지 않고 또 온라인 예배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 소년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고마웠고 너무 즐거웠고 친구들 삶의 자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친구들 고마워요. 안녕.